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SK하이닉스, 삼바 할 것 없이 파란 나라가 이어졌죠. 셀트리온 하나만 유일하게 2.9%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할 것 없이 새파랗습니다. 오늘 시장은 아마 참여하신 분들 다 느끼셨겠지만 ABL바이오는 무려 마이너스 11%까지 급락을 했는데 시가총액 대형주들을 다 이렇게 외국인 기관들, 특히나 기관 수급이 강하게 나오면서 이렇게 파란 나라를 만들어냈죠. 아마 오늘 매매하시면서 시장 보시면서 굉장히 답답하지 않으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역시나 마찬가지로 야, 이게 금요일 시장 7월 들어와서 분위기가 좋았던 것이 한순간에 꺾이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감은 드는데 이 또한 지나가겠죠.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또 한 번의 파고가 있다 정도로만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아시겠지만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 어제 그 난리를 치더니 결국 통과가 됐고 트럼프가 이렇게 서명을 앞두고 있는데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전기차 여기 보이시죠? 청정에너지 세액공제 단계적 폐지, 그리고 전기차 구입 및 전기차 충전 세액공제가 종료가 됩니다. 이것 때문에 2차 전지가 아무래도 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고 친환경 에너지 관련주 역시나 좀 답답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졌죠. 여기에 더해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3개월 만에 최대 낙폭을 기록한 이유가 아무래도 이제 8일까지 시한인데 내일 4일이죠. 4일. 오늘부터 각국의 서한을 보내겠다. 본인은 협상보다는 통보가 성향에 맞다라고 하면서 이 또 으름장을 놓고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린 8일부터기 때문에 7일까지 이제 방위통상본부장이 갔죠. 가서 LNG 수입 확대안을 들고 갔는데 알래스카 사업 참여는 곤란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유예 연장을 적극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플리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과연 이게 먹힐지 모르겠습니다. 트럼프가 우리나라, 한국, 그 다음에 일본, 그리고 대만에 가장 강력하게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하면서 자기 업적을 이렇게 좀 이렇게 높게 하기 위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카드가 알래스카 LNG입니다. 물론 사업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 하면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는 경상수지가 역대 3위 잘 되고 있는데 이제 한국은행에서 미 관세 영향이 시작이 됐다라는 소식까지 나와주면서 오늘 요것 때문에 불확실성, 그리고 상법 개정 통과된 거에 대해서 재료 소멸 이런 부분 때문에 차익 매물이 강하게 출회된 게 아닌가 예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료 소멸 5000p 신호탄 이 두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 방향은 여러분 방향을 우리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관세 협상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지겠지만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온 게 관세 협상 우려감이 있었어도 상법 개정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했기 때문에 올라왔다면 지수가 굉장히 올라온 이유, 제가 여러분께 항상 말씀드렸죠. 왜 나는 수익이 이렇게 안 나지? 왜 내 종목은 크게 강하게 반등하지를 못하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제가 부탁드렸죠. 그 얘기를 드렸어요. 지금은 대형주 장세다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나오죠. 대형주 지수가 굉장히 가파르게 가장 많이 올랐고, 그 다음에 증권, 은행, 자기주식 25% 이상, 뭐 우선주, 코스피, 고배당주 이런 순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중소형주 뭐 이런 종목들을 본다면 내 종목이 움직이지 않은 이유, 다 지수가 올라가서 3000P가 갖고 코스닥이 800선을 갖고 뭐 이런 얘기 나올 때 그런 흐름 때문에 그랬다. 예, 그리고 그게 추세가 계속 올라간 게 아니라 올라가다 떨어지고 올라가다 떨어지고 하는 과정이 있었다라는 걸 우리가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망하실 필요가 없어요. 예, 주식 투자입니다, 여러분. 투자. 예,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방원 이거 보신 적 있나요? 대하 드라마 이방원. 그리고 저는 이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했고 여러분도 많이 애청하셨을 줄 압니다. 용의 눈물, 예, 패러디도 많았죠. 죄송합니다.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방원이 아니라 조방원입니다. 조방원. 오늘 굉장히 많이 조정을 보였어요. 조선, 방산, 예, 원전 섹터 할 것 없이 다 흘러내렸죠. 예. 야, 이거 보면서 진짜 우리가 개민 투자자들 특히나 장밋빛 전망이 나오면 야 하고 이제 여기까지 올라 장밋빛 전망 나오면 그 지금이라도 예, 사야겠다. 여기선 안 사고 지금이라도 사야 돼! 라고 들어가신 분들도 꽤 많을 겁니다. 그때마다 항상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게 K 증시입니다. 우리 이방원 예, 진짜 선조님께서 칼을 또 원래대로 휘두르시면 어떨까. 못된 놈들 좀 혼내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시장 장세가 주도주도 없고 예, 그리고 그런 대형주들 조방원, 조선, 방산, 원전 섹터가 다 무너지면서 어려운 시간을 좀 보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특징을 짧게 볼까요? 자, 오가네트 코스메틱, CXI, 뭐 중국 관련주가 강세였다라고 해서 제가 올려드렸는데, 야, 이거 보면서 아침에 좀 기가 막히긴 했습니다. 아, 이거 보시면 오늘 이렇게 뉴엔아이란 종목 이제 신규 상장한 거고요. 오가네트 코스메틱 상한가. 예, 뭐가 보이죠? 보라색 증증증 주, 증 이게 보이실 거예요. 자, 특징이 뭡니까? 증백짜리에다가 동전주예요. 예, 증백짜리에 동전주. CXI까지 둘, 넷, 다섯 종목인가요? 예, 다섯 종목이 동전주의 증백짜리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뭐 중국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예, 그게 뭐였죠? 뭐 중국의 행사가 있죠. 그리고 무비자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뭐 반사 수혜를 보는 거 아니냐라고 거짓말을 하던데 전혀 상관이 없고요. 어제부터 동전주가 좀 움직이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오늘 움직인 종목들 보시면 주도 섹터나 주도주도 하나도 없고, 예, 말 그대로 멍멍이 장세였다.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답답했죠. 오늘 매매를 하려고 하다가 굉장히 많이 참았습니다. 예, 여러 가지 종목들이 눈에 보이긴 했는데 바쁘신데 못 들어간 경우들도 많고 그러신 것 같아서 다날도 오늘 잡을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했는데 그냥 보내줬고요. 이게 스테이블 코인, 예, 관련 상품권이죠. 여기 잘렸네요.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뉴엔아이 신규 상장, 이것도 제가 잡을까 말까 많이, 예, 눌리면서 한번 단타라도 쳐드릴까. 오늘 시장도 재미없는데 한 5% 정도에 10% 정도까지, 예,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있어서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것도 보내줬고요. 에르코스, 이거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종목이죠. 이거는 우리가 크게 수익을 못 냈는데 한 10%대에서 13% 수익권이 짧게 한 13% 정도 수익 내고 나왔을 거예요. 두 번 나눠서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에르코스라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죠. 시총도 굉장히 작고 유통주식수도 품절주에 가까운 종목이어서 저출산 얘기 나오면 정책주로 굉장히 강한 파동을 다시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장중 25%대인가요? 예, 급등세가 나왔죠. 이것도 아까 올라왔을 때 제가 에르코스 코멘트는 드렸는데 오늘은 저도 기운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맥 빠지고 좀 재미없고, 예, 그런 시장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시장이 오면 제일 특징이 뭐냐면 저도 그렇지만 안 봅니다. 예, 시장을 안 보시게 돼요. 실망스럽고 답답하니까. 본다고 뭐가 막 내 종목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오로지 이제 내 종목이 뭐 내가 산 종목의 수익이 <coughs> 손실 난지 수익이 난지 그것만 일단 보게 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 눈에 다 들어오고 있어도 잡으려고 하다 잡지 않았습니다. 자, EV 첨단 소재 대만 배터리사 투자 성과의 연이틀 강세였다 정도 추가 시세가 좀 붙은 거고, 강원에너지 어제 말씀드렸는데 SMR 하나 붙여가지고 또, 예, 강세가 나왔습니다. 참 조금 어떻게 보면 신규 재료이기 때문에 여기에 부각이 돼서, 예, 시세가 붙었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전력 가스공사 요금 현실화 소식 때문에 오늘 두 종목이 그래도 나름 강하게 반등을 해줬고요. 자, 셀트리온 홀딩스, 아까 셀트리온 말씀드렸는데 이게 왜 올랐냐면 1조 원 셀트리온 홀딩스 확보를 하고 셀트리온 주식 5천억을 또 매입한다는 소식 때문에 그룹주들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후장에 나왔는데 SKT가 이제 고객 위약금 면제 결론이 나오면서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뭐 엘젤로비전이라든가 아이즈비전인가요? 이런 종목들 오후장에 특히나 엘젤로비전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에 하한가 가고 있죠. 엘젤로비전. 뭐 또 면제를 해주네 7천억을 투입하네 뭐 이런 소식 나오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종목은 에르코스 한 종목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시세가 분명히 더 붙겠죠. 에르코스 관심 종목에 또 넣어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움직임이 파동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에르코스는 눌리면 기회다. 이거 100조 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 시세 붙을 겁니다. 3만원 위로 가겠죠. 자, 특징주 안내를 좀 드렸고, 자, 이제 추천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두나무 네이버페이와 원화 스테이블 코인 맞손을 잡았다라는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섹터가 저는 전일 서클이 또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게 또 올라왔어요. 그리고 한은 총재가 있죠. 이거 좀 우려는 스러운데 반대를 하진 않는다. 또 이런 멘트 나오면서 찬물을 끼얹었다가 온탕냉탕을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이게 끝낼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미국이 주도하고 있고 중국도 참여하고 있고 이제 고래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도 뺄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중요한 거, 두나무하고 네이버페이가 카카오가 아니고 손을 잡았는데 스테이블 코인 누가 발행하든 간에 상관이 없다. 수혜는 어디에요? 거래소 목. 자, 업비트죠, 업비트. 예, 업비트. 최대주가 두나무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뭡니까? 그러면 이걸 살 수도 없고 이거를 지금 장외주식이기 때문에 살 수도 없어요. 과연 어디를 사야 될까? 바로 지분을 갖고 있는 우리기술투자. 두나무 주식가격이 1년 새 2.5배가 상승해서 지분 가치가 더 올라가고 있죠. 오늘도 급등세가 좀 나오긴 했는데 생각보다는 좀 약세였습니다. 예, 다날이라든가 이것도 뱅크웨어 글로벌인가요? 이것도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드릴까 말까 드릴까 말까. 다날이 날아가면 얘도 따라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미투온도 날아가고 뭐 이런 전통적으로 가던 종목들이어서 이것도 들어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패스했더니 또 급등을 하더라고요. 아이고 아쉬워라, 배 아파라. 여러분께 수익을 조금이라도 드리면 그게 얼마나 기쁜 일인지 여러분들은 모르실 겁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 기술 투자를 추천을 좀 더 드리고요. 우리는 8,990원에 들어가 있습니다. 멤버십방 그렇게 들어가 있는데 아직도 먹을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안내를 드립니다. 최근에 티사이언티픽 이런 종목들을 하고 같이 동반해서 수급이 붙었죠. 얘가 좀 더 빨리 움직였던 감이 있는데 일봉으로 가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티사이언티픽은 저 뭐예요? 빗썸이죠, 빗썸. 네, 그리고 우리기술투자가 업비트입니다. 네, 두나무의 지분을 갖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때쯤 들어갔어요. 요때. 예, 요때 들어가서 8,990원 이하에 들어가서 여기 이제 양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4거래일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 더 빨리 들어갔나요? 예, 요때쯤 들어갔나? 요때쯤 들어갔을 겁니다. 요때. 왜냐면 이게 저는 요 이제 도지 캔들들이 바닥권 매집으로 봤습니다. 매집. 지금 어떤 케이스냐면 강하게 급등세가 나와서 1590원까지 올랐는데, 자, 여기서 상승하는 이 첫 파동. 자, 그리고 고점에서 나간 거래량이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입니다. 많이 올라오긴 한 것 같은데 아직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는 강하게 이탈한 흔적이 보이지 않았다. 그리고 저는 이것도 매집으로 봤고요. 자, 중요한 건 뭐예요? 21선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누군가 여기서 물량을 회전을 시키면서 받아먹고 있더라는 거죠. 보통은 이렇게 눌릴 때 물론 거래량이 없이 흘러내렸는데 아니다 싶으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예, 근데 재밌는 건 여기서 누군가 돌렸어요. 그래서 21선 위에서 시세를 계속 만들어 갑니다. 보이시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0거래일째를 20선 위에서 저점을 높이려고 애를 엄청 쓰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근데 봤더니 이렇게 보이시죠? 예, 기관, 예, 외국인은 오늘 들어왔고 기관 쪽에서 물량을 계속 잡아주고 있더라라는 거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러분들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가 항상 가장 기본적인 게 뭐냐면 지지하고 저항 보시면 돼요. 지지하고 저항. 제일 그러니까 중요하고 기본이고 기초고, 여러분들 방향성을 잡는 추세를 돌릴 때 상방 하방에서 어떻게 우리가 매매 타점을 잡을 거냐, 이런 부분들 보시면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지지와 저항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얼마까지 상승해, 오늘 딱 여기서 맞고 떨어졌어요. 보이실까요? 9,780원. 예, 전고 여기서 이제 종가 부근에서 이제 이렇게, 종가가 아니죠. 그쵸? 고가 1330원까지 갔고 저가가 8,510원이에요. 자, 이 구간까지 딱 고점을 만들어 주고, 예, 9,770원 그리고 밀렸습니다. 자, 다음 타점은 제가 볼 때 10,000원을 넘어가야 됩니다. 전고 10,590원을 돌파하면 참 좋은데, 여기도 매물이 꽤 많이 쌓여있는 구간들이고 여기서 어느 정도 소화를 좀 시켰다고 하더라도 이후에 또 물려있죠. 자, 그러니까 여기까지 익절을 잡고 마무리를 지어도, 예, 뭐 별탈이 없을 걸로 봅니다. 욕심을 낼 수도 있겠지만 지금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고 있고 이 호재가 붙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그릇만큼 챙겨 드시고, 제 개인적으로는 예, 10,000원 정도에서 예, 분할 익절을 잡아가면 좋겠다. 예, 10,000원에서 한 11,000원 정도 되겠네요. 이 구간까지 분할 익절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 얘네도 exit 해야겠죠. 예, 그걸 기억해 주시고 우리 기술 투자, 예, 공략하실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이제 날씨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이번 주말 또 엄청 더울 겁니다. 뭐 소나기도 지금 여기저기 내린다고도 하는데 폭염 열대야가 계속됩니다. 7, 8월 내내 그럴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 장마가 이제 물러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여름 관련주 꼭 좀 잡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대장주격으로 올라갔던 종목이 파세코입니다. 맞죠, 여러분? 예, 이것도 27%까지 올랐고, 그 다음에 위니아 맞나요? 아, 죄송합니다. 위닉스. 이 종목도 마찬가지 시세가 안 끝났죠. 이날도 25%까지 올랐어요. 그런데 상한가를 터치했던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뭐였죠? 우리 오텍이란 종목을 들어갔죠. 자, 이날 들어가서 우리 또 꿀수익 챙겼는데 얼마입니까, 여러분? 예, 30% 고가 보이시죠? 예, 상한가 터치를 했어요. 이 종목이 예, 제가 볼 때는 3,000원을 넘어가야 됩니다. 이 고점 제가 그때도 설명드렸는데 다시 들어갔죠. 우리 요 매물을 돌파할 거예요. 오늘 좀 시장 때문에 눌리기는 했는데, 이거 위로 더 끌어올릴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이 구간부터 3,000원 위로 계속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다. 이거 데이터 센터까지 붙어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우리 오텍이란 종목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종목은 우리가 또 들어갔죠. 예, 이렇게 오텍 2750원 이하에서 어제 또 들어갔습니다. 너무 덥다라고 말씀드렸고 종가로 해서 이렇게 들어갔어요. 약수익권에 있다가 오늘 시장이 밀리면서 좀 빠졌는데 지금 시간이 어때요, 여러분? 예, 다시 올랐습니다. 2785원까지 소폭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죠. 예, 우리 다시 수익권, 약수익이지만 예, 수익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다음 주에 이 시세가 펌핑이 계속 나오면서 우상향 흐름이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추천을 방송에서도 몇 번을 드리고 여러분께 브리핑도 드렸고 우리 멤버십방은 좀 들어가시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다 소화하면서 끌어올린다. 이제 물론 제가 볼 때 그냥 가장 어떻게 보면 이 정도가 3,000원 정도가 기본일 것 같고 더 끌어올릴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이기 때문에 예, 요거는 여러분들 그릇만큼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 수급 보면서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파세코라든가 위닉스 그리고 오텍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 종목 관심 있게 꼭 보셔가지고 여름 수혜주로 꼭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넥서스라는 종목이 하나 있어요. 네, 이거 기가 막힌데 이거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 차트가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급등시키고 여기 거래량이 없다가 거래량 주목해주세요, 여러분. 얘네 세력이 좀 지저분한 애들인데 여기서부터 변곡 만들기 시작해서 바닥 잡고 끌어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거래량이 이렇게 터졌습니다. 예, 끌어올릴 때. 이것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입니다. 원래는 게임사죠. 예, 죄송합니다. 개잡주인데 얘는 종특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종특이 롤링이 엄청 심한 종목이고 지금 보니까 오늘도 뭐 거래소 상장했던 이슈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보다 더 빠졌어요. 지금 시간에도 또 밀렸는데 볼까요? 예, 오늘 마이너스 8%까지 밀렸거든요. 종가. 20선을 흔들어주면서 이탈시켜버렸죠. 자, 개인들이 가장 겁내하는 우리 매매할 때 손절 라인이 뭐예요? 보통 20선 이탈시키면 무조건 손절. 아, 큰일 났다. 이거 추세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손절에 버튼, 손이 나가게 돼 있죠. 손절 버튼에. 근데 제가 볼 때는 얘네가 지금 나가는 적이 없거든요. 제가 이거 분명 여기서 얘네가 끌어올리고 나서 이때 우리 17%까지 수익권이었어요. 제가 요때 잡았나 요날 잡았나 막 그랬을 겁니다. 저점에서 잡아가지고 우리 매수가를 지금 이렇게 벗어나 버려서 다시 손실로 바뀌었는데 아, 속이 터집니다. 예, 마음이 아픈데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얘네가 나가는 적은 없다. 예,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외국인 다 팔았는데 다 나간 거 아니에요, 김부장? 예, 외국인들이 다 팔면 다 나갔다. 기관이 다 팔면 다 나갔다.
그렇게 볼 수가 없으면 상한가 개인 창구에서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계속해서 물량은 들어오고 one-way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One-way로. 시세는 여기서 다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개인 창구에서. 이게 진짜 개인일까요? 여러분들이 상한가 만드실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추천드릴 때 이 앞전 언덕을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 물린 분들이 없어요. 이제 여기서 물량 회전하면서 한 번 더 쳐줬어야 되는데 못 치고 빠졌다. 제가 볼 땐 cup and handle 패턴 이렇게 우상향 흐름이 여기서 빠진 거 다시 꼬리 잡아주면서 되돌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물론 개별적인 제가 모르고 있는 뭔가 악재가 나오지 않는다면 그걸 전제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방송에서도 안내드렸고 우리도 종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브리핑을 드려봅니다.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에스바이오메딕스 이것도 마찬가지. 대체거래소 때문에 이렇게 지금 차트가 요 모양 요 꼴로 되어 있는데 그게 의미가 없고요. 지금 이거는 뭐 계속 파랗게밖에 안 보이죠. 여기는 빨갰다가 여기는 파랗고. 근데 제가 이제 재밌게 여러분께 꼭 재밌다라고 보다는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더 이상 밀리진 않고 있다. 오늘 많이 빠져서 그런 거지 이게 바닥권 정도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추가로 밀릴 가능성은 제한적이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고, 2만원대 시세 형성하다가 우리 첨생법 이슈, pre IND 요거까지 계산해놓고 모아가실 분들 가져가시는 거고, 도저히 못 참겠다 하실 분들은 정리하셔도 되고 다른 종목 갈아타서 손실 회복하는 전략도 있다. 저는 그대로 갑니다. 네, 저는 그대로 갈 텐데 여러분들 그걸 기억해 주셔라 말씀드렸고요. 예를 들어서 알테오젠 같은 종목도 마찬가지 오래 기다려서 이렇게 큰 파동을 드신 분들이 많지 않습니다. 네, 많지 않고 여기서 만약 이렇게 계속 빠지는 장에서 이거를 추천드리고 계속 보여자려면 미친놈 소리 들었겠죠. 예, 저 주식의 주체도 모르는 놈이다 라고 얘기했을 거고, 물론 이런 자리 쉽게 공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물량을 모을 수 있는 돈이 한 달에 갑자기 2천, 3천, 5천씩 생기진 않잖아요. 예, 이렇게 잘 저점에서 모아놨다라면 몇 달 걸렸지만 이렇게 잘 모아놓으신 분들은 어때요? 알테오젠의 미래가치를 봤다. 지나간 얘기지만 예, 여러분들은 이런 달콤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었을 겁니다. 예, 가치를 알았다면요. 이게 지금은 굉장히 여기가 언덕이 높아 보이죠? 지나고 보면 어떻게 보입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작게 보입니다. 작게. 아이고, 죄송해요. 자, 이게 엄청나게 높은 언덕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작게 보이게 돼요. 왜? 시세가 이렇게 바뀌니까 굉장히 낮은 가격이 되는 거죠. 지금 당장은 마찬가지로 에스바이오메딕스 지금 이 언덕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어마어마해 보이죠? 자, 근데 이것도 시간이 좀 필요하겠지만 분명한 건 이 구간을 잘 버티신 분들은 51,600원이 아니라 그 이상에서 매도하시게 될 거고, 회사에 강력히 요구하면 예, 무상증자 좀 해라. 예, 물론 예, 잉여금이 별로 없다. 예, 뭐 재정이 조금 그렇다. 뭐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어떻게든 방법을 마련해서라도 회사의 주가를 부양할 수 있는, 지치고 힘듭니다. 이거 사실 제가 말씀을 그렇게 드렸지만 얼마큼 이게 편하게 이거를 이 구간을 버티신 분들이 몇 분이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원웨이로 계속해서 빠지는 장세에서 우리하고 비슷하죠. 이렇게 답답한 흐름을 견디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거고 다 기법하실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아까 에코프로 그것도 보여드릴까 하고 말씀드렸는데 지나간 얘기 또 한 번 더 드리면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80억을 모으신 분들, 70억을 모으신 분들, 와, 뭐 3만원까지 가서 여기서 못 팔아갖고 난 죽겠다 살겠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었을 거고, 답답하다라고 할 수 있을 거고, 이렇게 빠져가지고 반토막까지도 견디셔야 되는 상황의 연속들이 왔을 때, 어느 순간에 또 마켓 타이밍이 오면 내가 싸게 사놓은 가격대, 주식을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기본이고 원칙인 걸 알면서도 우리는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날 그날 올라가는 거, 그달 올라가는 거, 그 주에 올라가는 거, 그런 게 더 관심이 많죠. 크게 버실 분들은 이런 거를 생각을 해놔야 됩니다. 이 앞전에서 이렇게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있지만 몇 달씩 의미 없이 시세도 안 나오는 거 보유해야 되는 그런 과정도 있지만 잘 모으신다면 이렇게 큰 목돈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제가 여러분께 HM파마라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이제 2분기 실적 발표가 나올 겁니다. 이것도 여담으로 잠깐 말씀드리면, 자, 우리 요때 들어갔다 말씀드렸습니다. 1차 때 들어갔고 제가 계속 홍보해드렸고, 여기서도 진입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고 여기서 들어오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자, 지금 19,000원이 20,000원을 이탈했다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거래량은 나온 게 전혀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돈이 빠져나갔다라고 보기도 어렵죠. 예, 조정은 없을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이 앞전에 파동이 잘 나왔다가 지금 조정을 보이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우상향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암웨이와 20년 독점 계약을 한 회사예요. 유일한 회사. 판매 채널이 글로벌 회사하고 20년을 깔아놨다면 지금 이 HM파마란 그 회사에 제품에 대한 신뢰성이 없다면 절대 할 수가 없죠. 이 마이크로바이옴이에요, 여러분. 마이크로바이옴. 그냥 건강기능식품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그거 판매하면서 지금 라이센스 아웃도 지금 우울증 치료제인가요? 진행하고 있어요. 원래 셀트리온하고 한해 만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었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있죠. 금액이 뭐 몇 조 이렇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만 그것 역시나 트리거란 말이죠. 제가 볼 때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횡보 이후에 이렇게 2분기 실적 보면서 우상향 흐름이 나올 거고 여기까지 거리가 멀지도 않습니다. 자, 그걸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HM파마란 종목도 5만원 저는 위에서 팔 겁니다. 5만원 위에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침이 좀 있는 장세였지만 결국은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어떤 근점에서 들어간 종목도 아니고 중장기로 보유해서 진짜 목돈 만드실 분들만 들어가셔라 라고 안내를 드렸던, 이것도 유통수가 얼마 안 되죠. 예, 시가총액 겨우 1,400억짜리로 떨어졌습니다. 부담 없이 가져가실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기억해 주시고, 원래는 이렇게 가야 되는 게 정상인데 시어스 테크놀로지처럼. 근데 이 종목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1. 몇 프로, 예, 2%, 많이 올라오면 5%, 6%, 그리고 음봉에서 5일선 슛하고 이렇게 올리고 있는, 예, 시어스 테크놀로지 이런 회사가 있어요. 이것도 얼마큼 갈지 모르죠. 제가 볼 때는 한 3만원 붙이고 쭉 밀릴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시세가 가장 좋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HM파마, 예, 보유하시고 있는 분들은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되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지지라인이 형성이 또 되는 겁니다. 이 구간이 되겠죠. 거래량 터진 구간들 여기서 안 밀리고 횡보 이후에 반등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종목 브리핑 몇 개 드렸고, 예, 두산 에너빌리티는 제가 기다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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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기다립시다 라고 이제 죄송합니다. 노래가 안 되네요. 이거 6만원 이탈까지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조정이 좀 더 나와야겠죠. 예, 오늘 외국인들 좀 들어오긴 했는데 기관 쪽 강하게 매도 물량이 나왔고 이미 투심이 좀 꺾여 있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 조정을 보여서 제가 더 빠져야 됩니다. 아, 이러면 좀 죄송한데 더 빠져야겠죠. 예, 56,000원, 57,000원대까지 좀 더 밀리면, 예, 그때서야 우리가 분할로 잡아 들어가도 늦지 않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한번 설명드려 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김부장과 함께 텔레그램 참여하실 분들, 한 달, 예, 체험하실 분들, 예, 뭐 9만원입니다. 하루에 3,000원이죠. 자, 요렇게 올려드린 이유가 여러분 부담감을 낮춰드리기 위해서 난 한 달만 먼저 해보면 안 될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시고 문자도 주시는데 9만원, 예, 90만원 아닙니다. 하루에 3,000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8103 3567 동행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면, 자, 이렇게, 예, 참여하시는 방법 안내를 드립니다. 자, 이거 주식 고수가 오시는 데가 아니고, 예, 주식 초보 그리고 시간 바쁘신 분들, 나 대신 시장 좀 봐주고 좋은 종목 좀 골라줘봐 김부장, 이런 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일본 대지진, 예, 재밌으시라고 갖고 왔는데, 예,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내가 본 미래. 자, 이게 동일본 대지진을 예언했다라고 해서 십몇 년 만에 재부각되면서 내일이죠, 내일. 예, 대재앙이 온다. 예, 동카이 대지진인가요? 뭐 이게 온다라는 얘기가 있으면서 일본이 지금 수근수근대고 난리가 났다라는 식으로 왔는데 지금 벌써 도카라 지역인가 뭐 천해 지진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미래를 볼 수 있을까요? 예, 내일 과연 정말 일본 해협에 엄청난 지진이 올지 이것도 관심 있게 한번 재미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예, 근데 물론 예언자들이 다 맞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데 이걸 보면서 제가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어요. 재밌으잖아 보는 건데, 아, 이놈의 주식 왜 나만 이렇게 안 되지? 아, 미장이나 그냥 코인 할 걸 괜히 주식해가지고 마누라 바가지나 긁히고, 아, 내 예수금 미치겠네. 남들은 다 돈 번다는데 내가 좀 도와줄까? 이놈 사기꾼인가?
나는 내일 어떤 종목이 상한가를 가는지 알고 있다네. 상한가 예언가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재미가 없네요. 제가 이걸 왜 올려드렸냐면, 방금 본 것처럼 예언가 얘기를 생각하다가 내가 정말 하나의 어떤 선물, 신이 주시는 선물 하나 받을 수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주식 관점으로만 생각을 해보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전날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부자가 금방 됐겠죠. 자, 로또 번호를 알려줄까 아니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줄까 하면 여러분들 어떤 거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매일 상한가 나오는 종목을 선택할 것 같아요. 로또 번호 한 번 하고 매일 나오는 상한가. 자, 그래서 이거를 그렇다면 물론 저 혼자 열심히 매매도 하겠지만 여러분께 큰 선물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요? 내일은 종가에 이 종목 담으세요 하면서 내일 상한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뭐 1,000만 원, 뭐 아니면 뭐 오후장에 담아서 뭐 1억을 담으시면 다음날 30%씩 따박따박 쌓이면 이 복리 효과 때문에 순식간에 부자가 되지 않을까. 그런 즐거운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수 있는 방법 중에 이런 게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한번 갖고 와봤는데 재밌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주 월요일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주말 많이 덥다고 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행복한 주말, 건강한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